경영의 신으로 불리는 마쓰시다 고노스케는 긍정해석의 달인이다. 그의 감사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다. 초등학교도 못 나와서 평생 모든 사람을 스승으로 삼아 배우는 데 노력하여 다양한 지식과 상식을 얻어 감사합니다. 가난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일찍이 부지런히 일하지 않으면 잘 살 수 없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어 감사합니다. 약하게 태어난 덕에 건강의 소중함을 알고 몸을 아끼며 건강에 힘쓰게 되니 오히려 더욱 건강하게 되어 감사합니다. 누가 봐도 배우지 못한 것이 감사할 수 있는 일은 아닐 것이다. 하지만 마쓰시다는 자신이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배우려 했고 결국 많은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이 된 것이다. 마찬가지로 가난 속에서 살았지만 부지런함과 근검절약을 하게 되어 세계적인 부를 이룰 수 있었다. 또한 체질적으로 몸이 약했기에 불평을 하기보다 약한 몸으로 살아가기 위해 몸을 아끼게 되었고 운동을 열심히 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다. 마쓰시다가 자신의 상황에서 긍정적인 면이 아닌 부정적인 면을 바라보고 그 방향으로 해석하고 선택을 했다면 지금의 마쓰시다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처럼 감사는 긍정적인 사고와 연결돼 있다. 축복은 고통으로 포장되어 오는 경우가 많다. 고통이라는 포장지의 지레 겁먹고 지나치면 축복도 받지 못한다. 고통을 뜯어야 우리는 축복이라는 선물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상미거워이는 고통의 순간과 맞닥뜨릴 때마다 삶이 지금 나에게 선물을 주고 있어. 이것은 나에 대해 무엇인가를 그리고 내가 정말 알고 싶어하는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자고 제안했다. 고통과 실수와 절망까지 감사할 수 있다면 기쁨과 성공과 희망은 우리 곁에 와 있을 것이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동굴일까? 터널일까? 동굴이 아니라 터널로 보는 사람에게 희망이 있다. 동굴은 입구만 있지만 터널은 입구도 있고 출구도 있다. 컴컴한 터널을 지날 때의 어둠을 참으면 찬란한 빛과 만날 수 있다. 어려움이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터널을 지나가고 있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